그래서 이제 제가 원래 이제 농업에 20대 초반부터 농업에 종사하면서 또 제가 이제 20대 후반에 이 동네 이장을 봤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모로다가 이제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 또 경험 이런 부분을 갖다가 이제 저 혼자만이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자, 김 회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농단협 회장으로 지금 현재 계신 게 몇 년 되셨죠?
제가 2018, 아니, 올해 시작한 거죠?
19년 1월부터였나요?
예, 예, 1월 달부터.
농단협을 맡아서 하신 게 협의회 단체를.
네.
그러면 이제 금년도 농단협 회장을 하시면서 현재까지의 괴산군의 농업과 또 농업인 각 단체 또는 농업인들이 있는 현 주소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일단 저희가 이제 8개 단체가 이루어져서 이제 농업인 단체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올해 취임하면서 지금 저희가 이제 문제점으로 대두됐던 게 좀 서로 소통이 안 됐었어요. 소통이 안 되다 보니까는 서로 불협화음이 많았었고, 그런 부분을 갖다가 이제 올해 12월 달 이렇게 접어들면서 그래도 우리 8개 단체가 소통이 돼서 군수님이라든지 어떤 전 우리 단체에서 몇 가지 또 사업 제안도 군에 드렸고, 앞으로의 이제 괴산군 농업에 대한 미래를 갖다가 좀 잘 펼쳐나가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일 먼저 아마 농단협 회장님을 맡아가지고 시작하신 게 이제 그러면 각 단체 화합, 소통, 그게 지금은 뭐 잘 됐다고, 잘 돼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소통이죠, 소통. 예, 지금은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도 많이 괴산군 농업에 대해서 현안 문제에 대해서 각 단체에서 제안을 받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의 힘든 부분을 갖다가 농업인 단체장으로서 각 단체의 어려운 부분을 갖다가 서로 소통하면서 해결하니까는 회장님들도 상당히 좋아하고 또 어떠한 괴산군 농업에 대한 비전을 갖다가 제시할 수 있겠다라고 이렇게 생각해요.
한 가지 또 하나 만약 여쭙는다면, 괴산 농업이 앞으로 간다면 우리가 해나가야 될 그런 미래성을 가지고 얘기를 한다면 우선적으로 들어서 할 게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단체는 단체, 농업인은 농업인.
예, 글쎄 이제 농업인 단체가 전에 하지 못했던 게 있어요. 이 단체장이라고 그래서 어떤 농업의 대변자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었던 게 뭐 제가 농단협 회장을 해보니까는 사실인 것 같고, 앞으로 뭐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관하구의 이 농정과하고 하고 소통하면서 정책적인 부분을 갖다가 또 제안을 드려야 될 것 같고, 농업기술센터 부분에서도 어떠한 괴산군 농업이 가야 할 방향을 갖다가 농단협에서 제안서도 만들면서 같이 소통하면서 하는 이런 부분을 갖다 찾아나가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럼 결과적으로는 앞으로는 농업인 단체, 8개 단체가 앞장서서 괴산군 농업을 이끈다면 좀 더 발전하고 활성화될 수 있고, 미래는 밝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네요.
네. 그렇죠.
예. 그럼 요거는 이제 그건 전체 농업인을 통해서고, 지금부터는 이제 백마권역 위원장으로 이제 질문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백마권역에 총 지금 여기 같이 계신 분들이 권역권 사업에 같이 하시는 분들이 몇 분이나 되시는지.
네. 저희가 이 권역사업은 9개 마을로 이루어져 있어요.
9개 마을, 9개 마을로.
예, 예, 그래. 9명의 이장님이 있죠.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운영위원이 한 20여 명으로 이루어져 있고, 또 이제 그 속에서 이제 백마권역 영농조합법인도 같이 이제 운영하면서 지금 백마권역을 이끌어가고 있어요.
지금 백마권역에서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사업이라면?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11월 달에 이제 김장축제를 군에서도 했지만은 우리가 자체적으로 이제 3회째 김장축제를 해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전년도에 비해서 이제 김장축제가 한 30% 이상 활성화가 됐고요. 또 앞으로 이제 <clears throat> 겨울놀이 축제가 저희가 1월 3일부터 지역 주민 화합 행사를 시작으로 25일간 행사를 준비하고 있어요.
금년도 계획이 25일 동안 한다.
예, 예.
해마다 해서 이제 이번에 벌써 6회째가 되나요?
7회째, 7회째. 예.
7회째.
네.
어휴, 그럼 내가 이거 벌써 한 4번을 온 것 같은데, 겨울 축제에서 4번, 5번 온 것 같은데, 벌써 7회가 됐구나.
<laughs> 음.
그러면 여기 이제 이번에 금년에는 기존의 그 얼음 겨울 축제하고 어떤 색다른 뭐 프로그램 같은 게 있나요?
저희가 이제 전년에 하면서 전년에 아니 이제 올해 1월 달이죠. 1월 달에 하고 이제 내년 1월 달에 이제 하는데 색다른 면은 어쨌든 뭐 변화가 돼야지 찾아오는 사람들이 아, 작년보다 좀 나아졌다라고 이제 많이 생각하거든요.
예. 음. 네, 그렇지.
뭐 지금 오시다고도 봤지만은 우리가 예, 예, 커지고 또 볼거리.
조금 커진 것 같아요. 바운더리가 좀 커진 것 같아요. 음,
그래 이제 우리가 볏짚을 활용해서 지금 곤포라고 그러죠. 곤포.
곤포.
곤포를 활용해서 이제 축제장을 좀 장식도 하고 또 그렇죠.
쭉 싸는 거. 그걸 곤포라고 그래?
예, 곤포.
곤포.
곤포라고 이렇게 하면서 저희가 이제 그 곤포를 갖고 이 추울 때 되니까 추워서 바람막이 역할도 좀 할 겸 그러면서 이제 얼음판을 우리가 그냥 크게 한 1500평 남들 했다 하다 보니까 따시면은 따셔서 녹고 또 추우면은 추워서 얼음판을 못 들어가더라고요.
바람막이야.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갖다가 좀 감안한 게 이제 곤포 갖고서 바람막이 역할, 또 따실 때는 그늘을 지어 갖고 좀 녹지 않게 이렇게 해서 좀 찾아오시는 분들이 좀 활성화시키는 이런 부분에서 곤포를 많이 활용을 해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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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먹거리로 좀 변한 건 있나요? 특별하게?
먹거리도 저희가 이제 뭐 기존에 좀 소비자들이 원했던 부분을 갖다가 이제 좀 새롭게 하고 또 옛날 비빔밥을 이렇게 준비를 하려고 그래요.
음,
그래서 이제 옛날에 어르신들이 이제 도시락 있잖아요.
아, 그렇죠.
도시락 변또라고 그러던 일본 말로 변또, 예, 예, 사각형 그걸 준비를 예, 그래서 아이들 먹을 수 있는 도시락, 예, 추억의 도시락을 먹거리로다가 이렇게 좀 새롭게 준비를 해보려고 이렇게 하는데 좀 어떤 좀 컨셉적으로다가 <laughs> 잘 맞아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옛날 그, 사각형, 양은이집이다. 추억의 도시락. 음, 음. 그 이제 아마 이 겨울 축제라고 만약 한다면은 우리가 어느 축제든지 가면 요거는 이런 거는 가족 축제거든요. 가족이 모두가 와서 어린이부터 참 어르신들까지 와서 함께 온 세대가 다 같이 즐기는 축제가 돼야 되는데 그런 걸 좀 많이 좀 신경을 써서 해줬으면 내 바람이고 그거는 그게 아마 좋을 것 같고
맞아요. 가족 단위. 음, 네. 아, 음,
아무래도 이 겨울은 얼음 축제는 이 백마권역 겨울 축제는 눈과 함께 있어야 더 빛이 나는 건데 금년에는 좀 눈이 펑펑 내려서 허옇게 좀 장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자, 그럼 또 하나 또 말씀드릴 거는 지금 백마권역 이 안에 그 푸른들 작목반이 있나요?
아니요, 푸른들 영농조합법인은 별도로 따로 떨어져 있어요.
영농조합법인은 그건 따로 떨어져서 푸른들 영농법인이 그 유색벼 심기 그거를 하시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유색배.
그거 그냥 다른 도시까지 파급을 해서 예, 전국적으로 했는데 금년에는 몇 건이나 있습니까?
전국적으로 하고 있죠. 예. 금년도는 한 16군데 이렇게 했어요.
아, 전국으로.
예, 예.
아, 유색 그걸 아주 보급을 하고 계신데 그거 한 건당 혹시 비용을 물어봐도 괜찮을는지, 약 어느 선인지.
네. 대략적으로는 이제 뭐 평당
아, 평당으로?
한 13,000원 정도 이렇게 보면 돼요.
평당 13,000원.
예, 예.
근데 그거 하려면은 그 논 면적이 상당히 커야 되는데 어때요?
면적 기준은 이제 뭐 한 3,000평? 평균적으로 3,000평 정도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요. 오, 그럼 만만치 않은 그 비용이네, 그것도.
그렇죠.
그럼 만약 그거를 한다면 13,000원 한번 어디 가서 해달라고 그래서 출장을 가시면 몇 분이 가십니까, 보통? 그리고 며칠이나 걸리는지.
저희가 대략 3일 정도 잡고 하거든요.
예.
3일. 그리고 이제 전자에 이제 제가 선 갔다가 와서 미리, 예, 현지 답사를 미리 한 이틀 정도, 2일 정도 해요.
현지 답사를 하고,
그래서 이제 장소며 또 그 지자체에서 원하는 이런 뭐 시안이며 이런 걸 하면서 저 혼자 선지 답사를 한 이틀 정도 하고 여기서 한 저희가 움직이는 게 한 25명 정도, 25명 정도 지역분들 모시고 이렇게 다니고 있어요.
현지에서 또 사람 구하네?
예, 예, 그러니까 현지에서 이제 봉고차 두 대로다가 25명 정도 우리가 인원을 데리고 또 이제 지역에서 이제 그쪽 지역에서 이제 여기서 모자라는 부분은 이제 그쪽에서 한 10명 정도 이렇게 같이 동원해서 일을 시작.
그럼 일종의 그것도 사업이네요. 요 유색벼 그거 아마 사업이 되는 것 같은데.
지금은 그렇죠. 지금은 사업이죠. 지금은.
금년에 16건 정도를 했다면 3,000병 기준으로 해도 그거 좀 꽤 많은 액수인데,
음, 네.
사업이 됐네요. 자, 하여튼 금년에도 좋은 일이 내년에 참 2020년 경자년에도 좋은 일이 많이 있고 더 사업이 활성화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으로 괴산군 농업인들이나 또는 작목반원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해보십시오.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원래 이제 농업에 20대 초반부터 농업에 종사하면서 또 제가 이제 20대 후반에 이 동네 이장을 봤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모로다가 이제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 또 경험 이런 부분을 갖다가 이제 저 혼자만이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제가 농단협 회장이라는 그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괴산군 농업을 위해서 과연 제가 어떠한 역할을 하고 또 조그마나마라도 도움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또 다 같이 괴산군 농업인들이 돈 벌 수 있는 이런 정책이며 이런 부분에서 내년 한 해도 적극적으로 농단협 회장 역할을 펴나갈 생각입니다.
농단협 회장 임기는 언제까지?
<clears throat> 임기는 저희가 이제 2년인데 내년까지예요.
내년까지?
네.
그럼 뭐 재임도 할 수 있지?
네, 내년까지.
연임도 한 번은 하는 거예요?
연임도 하는데 뭐 저보다 또 유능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laughs> 연임할 생각은 없습니다.
네. 힘들어서.
<laughs> 아니 뭐 힘든 건 둘째치고 <clears throat> 그런 부분에서 좀 네.
<laughs> 하여튼 남을 위해서 내 일이 아닌 남의 일을 한다는 건 너무 힘들어요.
그래요.
하여튼 고맙습니다. 오랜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